강화 방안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동안 최근 건설 경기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시보다 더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이에 따라 건설업계의 전반적인 경영 여건이 2009년보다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설업은 우리 경제의 성장을 견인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고용, 서민 생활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만 건설경기 위축으로 건설업계의 경영 여건이 전반적으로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설업 지원을 위해 운영되었던 프로그램을 확대 가동하고 실질적인 자금 지원 효과가 발휘될 수 있도록 운영상의 지원 요건 등도 개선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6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만은 유동성 지원을 위해서 건설사 P-CBO 발행, 그리고 브릿지론보증 재시행, 패스트트랙은 1년간 연장 시행하고 또 대주단 협약도 1년간 연장한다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PF 대주단과 건설사 채권단 간의 분쟁 방지를 위한 이해조정 장치를 마련한다는 내용, 그리고 PF 사업장 정상화를 위해서 PF 정상화 뱅크를 통한 지원을 한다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